안녕하세요. 당도서관 코너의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책은 장내세균 혁명이라는 책인데요. 우리 인간의 내장에는 최소 만종 이상의 미생물이 산다고 추정되고 있고 전문가에 따라서는 삼만 오천 종 이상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엄청나게 다양한 장내 미생물 중에서 장내 세균을 합친 무게가 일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라고 하고요. 실제 대변의 절반이 폐기된 세균이라고 합니다. 장내 세균이 얼마나 많은지 상상이 가시나요? 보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보통 이러한 세균이라고 하면 부정적인 이미지가 떠오르죠. 하지만 세균이 모두 나쁜 역할만 하는 게 아니고요. 좋은 세균도 많습니다. 또한 좋은 세균과 나쁜 세균의 경계는 생각만큼 분명하지가 않아서 세균이 좋은 세균이냐 나쁜 세균이냐 하는 점보다는 세균이 얼마나 다양하냐, 그리고 어떠한 비율로 구성되어 있느냐가 좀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제왕절개로 태어난 아이들과 자연분만으로 태어난 아이들을 비교한 연구 결과를 보면 장내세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데요. 자연분만으로 태어나면 산도, 즉 질을 통과하는 과정에서 미생물을 접하게 되고요. 제왕절개로 태어나면 자궁에서 바로 꺼내지기 때문에 그렇지 못합니다. 그 결과 자연분만으로 태어난 아기들은 엄마의 질에 있는 미생물군과 유사하며 좋은 젖산균이 우세했고요. 반대로 제왕절개로 태어난 경우에는 유해할 수 있는 포도상구균이 우세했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를 통해 자연분만을 통해 태어난 아이들은 좋은 미생물을 자연스럽게 가질 수 있음을 알 수 있었고요. 태어나는 방법에 따라서도 미생물 구성이 달라지는 만큼 평소에 먹는 음식, 생활습관, 환경, 약물 이 등등에 의해서도 미생물 구성이 달라질 수 있음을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책에서 말하는 장내 세균에게 해로운 삼 대 요인을 함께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미생물군을 죽이거나 해롭게 바꾸는 물질에 노출되는 경우입니다. 대표적인 예로 화학물질이 있겠고요. 설탕이 들어간 음식 또는 글루텐이 들어가 있는 밀가루가 함유된 음식, 그리고 염소가 포함되어 있는 물 등이 있겠습니다. 추가로 흔히 장내세균을 죽인다고 알려진 항생제도 있는데요. 항생제는 세균 감염을 막기 위해 쓰이기는 하지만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나쁜 세균을 죽이면서 동시에 좋은 세균을 죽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항생제를 복용하면 장내세균의 질서가 무너져 다양한 건강 문제가 나타날 수 있는데요. 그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항생제는 장내세균에게 해로운 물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좋은 세균을 지원하는 음식과 영양소가 결핍된 경우입니다. 어떤 음식과 영양제가 장내세균에 좋은지는 조금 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가 혈당도 높이고 비만, 암 등도 유발할 수 있다. 만병의 근원이다. 이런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스트레스가 장내세균에도 안 좋다고 합니다. 잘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몸의 장내세균이 다양해질 수 있도록, 건강해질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 책에서는 장내세균을 건강하게 키우는 여섯 가지 노하우를 공개하고 있는데요. 우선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캡슐을 통해 먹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매우 훌륭한 전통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김치인데요. 김치는 좋은 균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칼슘, 철, 베타카로틴, 비타민 A, C, 비 원의 훌륭한 공급원이니 건강한 장내세균을 위해 많이 섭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저자는 이외에도 배양균이 살아있는 요구르트, 케피어, 콤부차티, 템페, 피클, 과일, 채소절임, 배양균이 든 양념과 조미료, 발효고기, 생선, 달걀 등도 추천했는데요. 이러한 음식들이 낯선 분들이라면 프로바이오틱스 캡슐이나 방금 말씀드린 김치를 집중적으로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더불어 저자는 당을 많이 먹으면 미생물이 병이 들기 때문에 탄수화물은 적게 먹고 지방은 많이 먹어라 라는 조언도 하고 있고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이 풍부한 과일, 채소, 레드와인, 차, 초콜릿 등을 충분하게 섭취하라고 권합니다. 추가로 저자는 프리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음식도 권했는데요. 앞에서 설명한 건 프로바이오틱스고요. 지금부터 설명할 내용은 프리바이오틱스에 대한 내용입니다. 치커리, 돼지감자, 마늘, 양파, 대파 등에 이러한 프리바이오틱스가 많다고 해요. 더불어 정수된 물 마시기, 철마다 단식하는 것도 장내세균 환경을 개선해준다고 하니 자신의 몸 상태를 고려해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장내세균을 건강하게 키우는 여섯 가지 노하우 잘 정리되셨나요? 건강한 장을 위하여 한번 실천해 보시고요. 이를 통해 장 관련된 질환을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